네, 주류 언론이 볼 때는 화난 감정도 불법인가 봅니다. 예, deep state를 향한 기소가 줄줄이 이어질 것이라고 어제 팍스뉴스가 보도했습니다. 그야말로 mainstream media, mainstream media하고 deep state는 패닉 상태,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져든 모양새입니다. 예, 그들이 그토록 원하던 러시아 내러티브가 산산조각나자 사법방해 카드로 트럼프를 공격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실제로는 트럼프가 반격의 펀치를 날리고 있고 deep state와 주류 언론은 더욱 깊은 방, 깊은 패닉 상태에 빠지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앙일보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옵에드 라이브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정성이 프로그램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deep state하고 mainstream media는 완전 패닉 상태에 빠져 있는데요. 예, 어떻게든 내러티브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위에 지금 제목이 좀 잘못됐어요. 죄송합니다. 어, 지금 오늘은 그 다른 제목입니다. 제목을 오늘 뭘로 뽑았냐 하면은 트럼프 캠프 감청 연, 연주, 감청 연루자들 줄줄이 기소된다는데 예, 죄송하고요. 하지만 앞으로 어쨌든 남은 오아이지 리포트, 예, 법무부 감찰관 보고서, 그리고 감청 영장 신청서에 대한 기밀 해제, declassification, deep state하고 주류 언론이 더 깊은 패닉 상태에 빠질 일이 아직 무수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딱 느껴져요. 씨엔엔, 엠에스엔비씨 보고, 보고 mainstream media 보면은 아, 이들이 정말 패닉 상태에 빠졌구나. 그 다음에 제리 나들러 하원 정보위원장이 뭐 청문회 열어가지고 의회에서 이렇게 탄핵을 시키려고 하는 그런 사법방해로 트럼프를 탄핵시키려고 하는 카드를 아직도 열어놓고 있는데, 이런 모습 보면은 한심하면서도 아, 이들이 정말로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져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진실이 다 밝혀질 거거든요. 워터게이트 이후 천배 사건. 근데 지금 역으로 mainstream media에서는 트럼프가 사법방해 시도하려고 했다. 이것 자체가 워터게이트 이후 최악의 스캔들이라는 식으로 오히려 그 그들의 그 deep state, 이거 악마 같은 이 deep state의 그 덤탱이 씌우기, 적반하장 그 작전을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교활한데요. 뭐 어차피 진실은 나오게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그냥 편안하게 팝콘 먹으면서 이 장면들을 앞으로 계속 지켜보시면 됩니다. 오아이지 리포트, 그다음에 기밀 해제 카드 아직 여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정황이 Donald Trump 대통령한테 유리하게 흘러, 흘러가고 있는 반면에 mainstream media하고 deep state한테 어, 불리하게 돌아가는 그런 양상인데요. 예, 팍스 뉴스는 그동안 트럼프 캠프 감청 배후에 있는 자들에 대한 무더기 기소가 이루어질 거라고 어제 세라 카터 기자가 보도했습니다. 종군 기자 출신 세라 카터, 굉장히 훌륭한 어, 언론인이죠. 예, 그런 mainstream media가 다 좀 그런 기자를 닮았으면 좋겠는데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가짜 뉴스만 보도하고 악랄한 뉴스만 보도하기 바쁜데요. 어쨌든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무더기 기소 이루어질 것이 이미 기정사실이라고 어, 그렇게 어, 세라 카터 기자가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뭐 이런 언론들은 화난 감정도 불법인 것인 양 가짜 뉴스를 계속해서 더 많이 양산해내고 있는데요. 이거 보시면은 박스 뭐 아주 대표적, 이것도 극좌 언론인데요. 어, 박스에서 이렇게 얘기 나, 뭐 맞아요. 뮬러 특검 보고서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사법 방해를 시도한 거는 뭐 열 차례 정도 됐다 이렇게 하는데 시도한, 시도를 하려고 해도 그렇게 안 했잖아요. 왜 시도하려고 했겠어요? 당연히 화가 나니까. 트럼프 캠페인, 러시아 내통 스캔들 세상에 없는데 mainstream 미디어가 매일 때리, 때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민주당도 그렇게 매일 보도하고 그러면은 뭐 당연히 한국하고 한인 언론도 마찬가지고 해외 언론사들도 다 그대로 받아서 보도를 하고, 예. 거의 이제 분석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없기 때문에 어, 미국 정치에 대해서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뭐 안타까울 따름인데 그 열 가지 사항 한번 볼게요. 박스가 보도를 한 거. 예. Trump asking James Comey to let Michael Flynn go. 마이클 플린은 전 국가안보보좌관이죠. 그 다음에 버락 오바마 전 정부 때도 어, 그 advisor 역할을 했었는데 이제 의견 충돌로, 특히 이란 핵 합의에 있어서 의견 충돌로 오바마가 해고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바마가 트럼프한테도 제발 이 사람만큼은 고용하지 마라. 근데 오바마가 그런 말을 했다고 트럼프가 들을 리 있겠습니까? 정적인데 바로 마이클 플린을 가장 중요한 인물로 어, 선택을 했죠. 근데 어쩔, 어쨌든 뭐 해고됐고 뭐 그 스토리들은 제가 그전 옵에드 시간에 너무나 많이 설명했기 때문에 따로 설명 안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요. 그래서 그 제임스 코미 전 에프비아이 국장한테 트럼프가 그랬죠. 야, 마이클 플린 애국자인데 삼십삼 년간 그 군대에서 어 저기 군대 생활을 했고 또 사성장군 출신 아닙니까? 그래서 야, 삼성장군이죠. 그래서 이 정도면은 됐다. 이 사람을 기소시켜가지고 교도소로 보내려고 하지 마라. 힘들게 하지 마라. 그렇게 얘기를 했던, 한 거예요. 그렇다고 명령을 내린 건 아니에요. 트럼프가 I hope you can see your way clear to letting this go. You know, I hope you let this go. 이, 이거를 좀 그냥 넘기자. He is a good guy. 마이클 플린은 좋은 사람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이걸 갖고 이제 트럼프 저기 뮬러 특검은 이건 사법, 사법방해 그 시도라고 볼 수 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어긋장을 놓는 거고요. Trump's reaction to the Russia investigation. 러시아 수사에 있어서 제프 세션스 어, 뭐 전 법무장관, 당시 이제 법무장관 그 사람이 이제 뭐 recuse 하지 않았습니까? 손을 뗀 것, 뭐 제척이라는 표현 쓰는데 뭐 어쨌든 recuse를 했는데 다시 그 사건을 맡아라. 어, 너는 이 트럼프 캠프에 별로 깊숙이 연관되어 있는 사람도 아니지 않았냐. 예? 그러면서 어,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근데 그게 또 이제 사법방해 시도라고, 시도가 될 수 있다고 그렇게 어, 뮬러 특검이 해석을 한 거고, The firing of James Comey, 제임스 코미 전 에프비아이 국장을 해고한 것, 그거에 대해서도 어, 또 딴지를 걸고 나, 났어요. 미국 대통령은 에프비아이 국장 양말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도 해고할 수 있어요. 아무 이유 없이 해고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 갖고 이렇게 난리치는 것도 웃기는 거고, 그것도 랏 로젠스타인 법무차관, 현재 법무차관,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뮬러 특검, 그 뮬러 특검을 관할했죠. 랏 로젠스타인 전 법무차관이 해고하라고 권고를 했어요. 네? 제임스 코미 전 에프비아이 국장이 힐러리 클린턴 이메일 스캔들을 다룬 게 너무나 엉터리로 다뤄서, 그리고 힐러리 클린턴 이메일 스캔들은 힐러리하고 인터뷰 한번 하지도 않은 상태에서 불기소 결정문을 내려, 어, 써 내려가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것 자체도 수사 받아야 될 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역으로는 지금 안 들어가고 있어요. mainstream 미디어가. 안타깝죠. 안타까운, 안타까운 일입니다. 한국하고 한인 언론들이 좀 그런 걸 mainstream 미디어가 안 보도 안 했다고 그대로 따라할 게 아니라 역으로 어, 왜 이거는 제임스 코미가 힐러리 클린턴하고 인터뷰 한 번도 없이 불기소 결정문을 내렸지? 그렇게 쓰는 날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옵에드 프로그램이 있는 건데요. 뭐 어쨌든 그리고 뭐 Mueller's appointment and efforts to oust him. 그 뮬러 특검을 해고하려고 했다는 거야. 근데 뭐 그 뮬러 특검 보고서 보면은 그 advisor 돈 맥간이 중간에 막 말렸다고 그랬죠. 자기가 그 트럼프가 해고하라고 지시를 했는데 돈 맥간이 그거를 따라하지 않았다. 뭐 결국 그래서 해고 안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뭐 보면은 뭐 attempts to stop the public from seeing the evidence. 예? 예. 일반 대중이 그 증거물 보지 못하게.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뭐 트럼프 타워에서 미팅 얘기를 하는데 이 뮬러 특검도 제가 볼 땐 조사를 받아야 되는 게 이 트럼프 타워 이천십육 년 유월 구일에 있던 그 트럼프 타워 미팅도 그 전날과 훗날 퓨전 지피에스 만났잖아요. 그 변호사가 러시아 변호사, 러시아 변호사하고 만나서 이게 또 문제가 됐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다음에 Trump telling Don McGahn to deny that the president had wanted the special counsel removed. 예? 트럼프가 Don McGahn한테 어, 그 특검 음, 제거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부인을 한 것. 그거 그게 이제 어, 사법방해 시도다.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을 하고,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법무장관한테 최종 결정권이 있어요. 예? 법무장관한테 최종 결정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또 아셔야 되는 게 이번 뮬러 특검을 통해서 트럼프가 대통령 특권을 한 번도 행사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협조적이었어요. 마치 mainstream 미디어를 보면 트럼프가 어떻게든 좀 안 하려고 그랬는데 뭐 문서를 백사십만 장 줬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증인 한 오백 명 채택됐고요. 다 갔, 다 그 증인들이 거부하지 않고 다 응했고. 그래서 켄, 케네스 스타, 케네스 스타 아시지 않습니까? 그 구십 년대에 빌 클린턴 상대로 어, 특검 조사했던 그 화이트워터 스캔들 어, 특검 수사했었죠. 그 사람이 그랬어요. 이렇게, 이렇게 협조적인 그 defendant는 처음 본다. 그렇게까지 굉장히 협조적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가운데 트럼프는 법무부가 어제 그 어제 공개한 뮬러 특검 보고서에서 드러난 자신하고 관련된 여러 진술에 대해 날조된 거고, 특히 돈 맥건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요. 날조된 거고 전혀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트위터에 미친 뮬러 보고서에서 특정한 사람들에 의해 나에 관한 진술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지적했는데요. 사법방해 의혹에 관해 전직 참모 진술 내용을 부정하고 반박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어, 뮬러 보고서에 대해서도 트럼프를 싫어하는 열여덟 명의 화난 민주당원이 쓴 거다, 이렇게 비난했, 비난했습니다. 그 뮬러 특검 팀을 보면은 열여덟 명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열여덟 명이 이제 거의 다 민주당 아니면은 뭐 independent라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그 사람들도 민주당 성향인 걸 보, 것으로 드러났고, 왜냐면 돈을 후원금을 그렇게 보낸 것으로 드러났거든요. 기록상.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뮬러 특검 그 사람은 이제 공화당원이지만 제가 볼 때는 어, 트럼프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 같지는 않아요. 뭐 anti-Trumper, 뭐 공화당 내에서도 트럼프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 많지 않았습니까? 뭐 그런 사람 그런 사람 어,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말은 트럼프가 항상 해왔던 말이에요. 예, The angry, Dem- angry eighteen, 뭐 thirteen Democrats라고 할 때도 있고 뭐 eighteen Democrats. 그 특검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할 때는. 또 트럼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증언하기로 절대 동의하지 않았기 때문에 보고서에서 나에 관해 작성된 진술들에 대응할 필요도 없었다. 이러면서 진술 중 일부는 완전히 헛소리다. 단지 다른 사람을 좋게 보이게 하기 위해 그리고 내가 나쁘게 보이도록 하기 위해 이뤄진 행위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건 절대 일어나지 않았어야 하는 불법적으로 시작된 사기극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mainstream media가 제대로 정신이 박힌 언론들이라면은 역풍이 바, 일어나야죠. 왜 러시아 스캔들이 처음부터 일어났냐? 트럼프하고 러시아랑 전혀 상관없는데 제가 누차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거는 유니콘 같은 일이라고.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데 그걸 마치 맨날 떠들면은 존재하는 것처럼 mainstream media가 같이 공모를 한 거죠. 예? Mainstream media가 민주당, 결국 힐러리, 에프비아이 다 같이 공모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러시아 스캔들이라고 그, 그 생산물을 양산해낸 거죠. 이들이. Deep state예요. 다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트럼프는 다른 대통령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서도 절대 안 된다고 그렇게 강조를 해, 해왔습니다.
예? 이런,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애초부터 러시아 스캔들 수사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열 가지 사항 얘기를 했는데 사법방해 시도에 대한 열 가지 사항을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화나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잖아요. 정말로 트럼프가 원했다면 명령을 해가지고 그 맥간을 뭐 다 해고시키고 자기 말 안 듣는 사람을 해고시키고 자기 말을 들을 사람을 놓아가지고 뮬러 특검을 해고시켰겠죠. 예? 그러면 그게 뭐 사법방해가 됐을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아, 결국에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여러분, 여러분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하지 않은 일을 자꾸 했다 했다 그러고 여기에서는 이제 트럼프가 러시아하고 내통하면서 반역자, 결국에는 반역자라는 내러티브를 꺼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deep state가. 근데 그런, 그런 지금 의혹을 받고 있는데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러면은 누구든지 막, 그러니까 그 심적으로 해고시키고 싶지 않을까요? 특검이든 에프비아이든 그런 수사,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는 걸 자꾸 수사하겠다고 그러는데 그런 마음일 뿐인데, 예? 그러니까 얘네들이 늘어놓는 그 내러티브를 보면은 화난 감정, 화난 감정도 불법인 것처럼 그렇게 치부하고 있어요. 메인스트림 미디어가 지금 그, 그 펼치고자 하는 내러티브를 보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잘 캐치해가지고 그 해외 언론사들이 번역할 때 그런 거는 좀 이렇게 뭐 여기서는 그렇게 보도했다라고는 해도 그게 마치 정론인 양 보도하는 건 제가 볼 때 크게 잘못된 것 같아요. 그래서 특검은 수사에 영향을 끼치려는 대통령 노력은 대부분 성공하지 못했다 이러면서, 하지만 이는 주로 대통령 주변 인물들이, 뭐 돈 맥간 같은 경우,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주변 인물들이 그의 명령을 이행하거나 그의 요구에 응하기를 거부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뭐 거부했으니까 사법방해 없는 거죠. 예, 트럼프가 대통령이니까 대통령이 원하면은 맥간 해고하고 딴 사람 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티격태격 항상 해요. 대통령이 막 하면서 너, 난 너도 해고할 거야. 막 말싸움 하면 그런 말 막 합니다. 그 밥 우드워드가 쓴 폭, 그 Fear, 공포 그 책을 보면은 자세히 나와 있어요. 뭐 트럼프가 화가 나서 얘, 얘도 해고해, 저, 쟤도 해고해. 뭐 솔직히 좀 다혈질 아닙니까? 어, Donald Trump가. 근데 정말로 해고를 원한다면 해고가 되는 그, 그 순간을 목격했겠죠. 근데 말만, 말뿐이었던 거죠. 결국에는. 말뿐이었던 거를 뮬러 특검이 마치 진짜로 사법방해 하고 싶었던 양 그렇게 써내려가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어떻게 화난, 화나는 감정 자체도 불법이라고 할 수가 있느냐고요. 예? 그리고 지, 트럼프가 정말로 원했다면 다 해고시키고 어떻게든 뮬러를 해고시켰겠죠. 대통령 권한으로 일단 해고는 시킬 수가 있으니까. 그게 나중에 사법방해가 될지언정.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이거를 굉장히 그 논리적으로 바라보실 필요가 있어요. 대다수 제가 이제 한국 한인 언론 다 봤는데 거의 팔로우를 많이 해요. 이제 엔와이티, 와포, 씨엔엔. 뭐냐면 그동안에 쌓아올린 뭐 name brand가 있고 또 뭐 퓰리처상 많이 받은 언론이라는 건 부인할 수 없는 팩트 아닙니까? 엔와이티나 뭐 와포가 뭐 퓰리처, 퓰리처상이 주로 진보 좌파 언론 쪽을 선호하는 것도 부인할 수 없는 팩트지만 뭐 어쩌겠어요. 세상이 그런데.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깨어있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그렇게 딱 해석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그걸 퍼, 퍼뜨릴 필요도 있고 mainstream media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 예. 국민 세뇌예요. 국민 세뇌. 그래서 이제 이걸 놓고 민주당하고 언론들은 아, 우리가 파고들 공간이 있다 이러면서 쌍수를 들며 반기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사법방해를 최소한 시도는 하려고 그랬잖아. 하진 않았어도 시도하는 그 마음 자체는 불법일 수가 있다. 그러면서 이런 그 의회를 통해서 이제 어떻게든 탄핵을 갈, 탄핵을 가고 싶어하는 어, 그런 어, 모양새를 보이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민주당원, 민주당원들이. 그래서 로버트 뮬러 특검 그 수사 보고서가 공개되면서 민주당 내 트럼프 대통령 탄핵론이 다시 불거지고 있는 가운데 엘리자베스 워렌 상원의원이 타, 하원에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절차를 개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자베스 워런은 자신이 인디언 피도 없으면서 디엔에이 테스트 받아가지고 하, 거의 없, 거의 없는 걸로 나, 나왔잖아요. 인디언 피가. 인디언 피도 없으면서 인디언 음식을 만드는 정통 인디언 부족인 양 책도 냈고 그런 거짓말을 한 사람이 트럼프 대통령이 탄핵돼야 된다고 그렇게 부르짖고 짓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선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 여자가 대통령 꿈이 지금 완전히 물 건너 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워런 의원은 트위터에 트럼프 대통령의 계속된 사법방해 시도가 지시 이행을 거부한 주변 참모들로 인해 실패했지만 이는 미국에 엄청난 해악을 끼쳤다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더는 그리고 미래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권력을 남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취지로 탄핵 그 탄핵 개시, 탄핵 절차 개시를 제안했습니다. 또 뉴욕 브롱스 출신 지역을 대변하는 스물아홉 살 신예 민주당 정치 스타죠. 그다음 사회주의를 주창하고 나서는 알렉산드리아 오카시오 콜테스 하원 의원은 의회가 대통령 사법방해 조사를 수행해야 한다 이러면서 탄핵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콜테스는 트위터에 뮬러 보고서는 대통령의 사법방해를 조사할 책임이 의회에 있다고 지적하고 있다면서 라시다 탈리브 의원의 탄핵 결의안에 서명하겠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주류 언론도 뮬러 특검 보고서는 러시아와 유착이나 사법방해 증거가 발견되지 않았다는 윌리엄 바 법무장관 주장과 크게 뭐 상반된다 이렇게 지적하면서 또 한 번 또 한 번 가짜 뉴스를 퍼뜨리면서 민주당과 함께 호흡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참으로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한 국가 대통령이, 예? 예를 들면 뭐, 뭐 한국의 어떤 대, 그 어떤 대통령이라도 하지도 않은 일인데, 예, 한 것이냐 그렇게 계속 언론들이 보도하고 민주당이 떠들고, 예? F, 그 검찰이 수사하고 에프비아이가 수사하고 특검이 수사하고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탈탈 털어도 나오지 않고 네 개, 네 개 기관에서 수사를 했습니다. 트럼프 캠페인 러시아 내통 스캔들을 여러분께서 아셔야 돼요. 연방 하원, 예? 정보위원회 쪽이죠. 그리고 상원, 상원에서도 수사했어요. 그리고 에프비아이 수사했습니다. 구 개월 동안. 뭐 제가 볼 때는 구 개월 이상인데 일단 공식적으로는 그렇게 밝혀졌어요. 그리고 특검. 이렇게 네 군데에서 조사했는데 러시아 내통은 없다고 그렇게 결론 났습니다. 이 정도면은 그러면 언론들이 자숙을 해야죠. 반성을 해야죠. 예? 지금 mainstream 미디어 아시잖아요, 여러분께서는. 왜냐하면 대다수 한국과 한인 언론들이 그대로 copycat, 뻐꾸기처럼, 예? 앵무새처럼 그냥 mainstream 미디어가 떠드는 거, 씨엔엔이 떠드는 거, 사실상 씨엔엔 보도 내용을 거의 다 많이 번역을 했죠. 그래가지고 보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거기에 대한 자숙의 시간을 가져야죠. mainstream 미디어. 잘못했잖아요. 어쨌든 얘네들 예상이 다 틀렸잖아요. 예? 이걸 대다수 해외 언론들이 그대로 번역하는 게 굉장히 이제 아쉽고, 어쨌든 민주당에서는 뮬러 특검을 소환해서 또 청문회를 열 방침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계속 제가, 제가 여러분께 누차 얘기하지 않았을까? 러시아 스캔들은 내년까지도 계속 갈 겁니다. 이건, 이거는 제가 볼 때 부인할 수 없는 팩트예요. 이천이십 년까지 갈 거고 러시아 스캔들이 다 없다고 해도 내통 스캔들, 지금 에릭 스와웰 연방 하원의원, 캘리포니아 연방 하원의원 역시 정신 나간 연방 하원의원인데 그 사람은 러시아 내통이 분명히 있다고 그랬습니다. 본인이. 그 다음에 애덤 시프도 어, 증거가 있다고 본인이 입으로 얘기했지만 아직까지 증거 내놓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계속 이 내러티브를 가-, 끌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천이십 년에 트럼프가 재선에 성공한다. 그렇다 한들 계속 또 트럼프 캠페인 러시아 내통 스캔들 제가 볼 때는 가져갈 겁니다. 그거는 이 사람들이 이성을 잃었기 때문에 이성을 잃었다고밖에 볼 수 없어요. 그리고 굉장히 악랄하고 교활하기 때문에 그렇게 갈 거라는 거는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그 받아들여야 되는 어, 시점이라고 봅니다. 뭐 그 정도로 지금 미국 정치가 완전히 엉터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 뭐 트럼프 대통령이 어, 이끌어 나가는 그 국정 운영은 잘 하고 있지만 지금 그 mainstream 미디어하고 민주당이 완전히 엉터리로 어, 지금 가고 있는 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걸 옵에드 여-, 애청자 여러분께서는 너무나 지금 잘 아실 거예요. 이성 잃었어요. 정말로. 그 mainstream 미디어 보면은 오피니언면도 보면은 대부분이 이제 뭐 트럼프 대통령이 궁지에 몰린 양, 뭐 지지율이 확 떨어졌다. 오늘 라스무센 제가 확인했는데 오늘 지지율은 이제 사십구 퍼센트예요. 근데 마치 뭐 여-, 가장 나-, 낮게 떨어졌다. 그걸 또 이제, 어, 그게 또 올라왔는데 오늘 뭐, 어, 저도 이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만 미주중앙일보 웹사이트에도 이렇게 크게 올라와 있어요. 그게 뭐 이제 아직도 많은 그런 가짜 뉴스들을 우리가 퍼다 나르는 어, 지금 그 많은 언론이 그런 안타까운 어, 지경에 이르렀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상황이 그런 걸. 그래서 일단 연방법 위반에 대한 그 어떤 증거들도 나오지 않았는데도 가짜 뉴스들은 트럼프가 실제적 증, 증거들을 발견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또 가짜 뉴스를 퍼뜨리느라고 바쁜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뉴욕타임스의 경우에는 대통령과 보좌관이 서로를 경멸, 경멸하며 거짓말하고 조사에 그 조사를 막으려던 대통령 노력은 지시 이행을 거부한 주변 인물들에 의해 어, 간신히 대통령이 살아남은 꼴이다. 그렇게 어, 비꼬았고요. 그러면서 의회가 트럼프 대통령의 사법방해 여부를 조사해야 한다고 한다면서 트럼프를 비난했습니다. 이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계속 이어질 거라는 거는 뭐 제가 볼 때는 피할 수 없는 어, 피할 수 없는 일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Donald Trump 또 오늘 보면은요, 그 북한한테 전할 메시지가 어, 문 대통령의 어, 북한한테 전할 메시지 문 대통령한테 트럼프가 줬다, 이렇게 씨엔엔이 보도했는데요. 뭐 씨엔엔이 보도해서 그걸 곧이곧대로 믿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씨엔엔하고 엠비씨 보도 내용을 전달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그, 그 정확하게 무슨 내용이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기억나는 것은 그게 결국 가짜뉴스로 판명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씨엔엔이 보도해서 어, 불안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이번에도 조금 불안하지만 일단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김정은, 문재인 대통령이 Donald Trump 대통령으로부터 받은 김정은 어, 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갖고 있다고 그렇게 씨엔엔이 어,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메시지인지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았고요. 또 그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자신을 향한 북한의 협상 배제 요구에 대해 계속 협상팀을 이끌 거라고 그렇게 입장을 밝혀, 밝혔습니다. 왜냐하면 북한이 최근에 마이크 폼페이오하고는 이렇게 뭔가 협상이 잘 안 되고 있다면서 폼페이오를 그 협상팀에서 내보내라, 내보내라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어쨌든 폼페이오 장관, 장관은 오늘 기자회견에서 북한의 협상 배제 요구와 관련해 물러날 의향이 있느냐 이 질문을 받고 아무것도 바뀐 게 없다 이렇게 어, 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북한 측에서는 폼페이오가 아닌 우리와의 의사소통이 보다 원만하고 원숙한 인물이 대화 상대로 나서기를 바란다 이렇게 어, 요구를 했는데요. 근데 트럼프가 그걸 곧이곧대로 북한이 요구해서 들어줘서 어, 내보내는 일은 어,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트럼프 그 폼페이오 장관은 우리는 협상하기 위해 계속 노력해 나갈 거다. 계속 팀을 맡게 될 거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명백히 트럼프 대통령이 전체 노력을 책임지고 있지만 그것은 나의 팀일 거다. 그러면서 자신이 협, 협상팀 책임자라고 그렇게 강조했습니다. 글쎄 폼페이오가 책임자일 수는 있어도 제가 볼 때 그 대북 협상 운전대를 잡고 있는 거는 어, 존 볼턴입니다. 그래서 존 볼턴이 계속 운전대를 어, 잡아, 잡아서 계속 나갈 것으로 어, 예상됩니다. 네, 저희 옵에드 라이브는 좌와 우를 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을 논하는 시간입니다. 옵에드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버튼 누르면 새 에피소드가 나온 대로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